미역국 끓일 때 절대로 넣지 말아야 할 식재료 네 가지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생일상과 산후회복 음식으로 즐겨 먹는 미역국, 담백하고 소화도 편안해 많은 분들이 찾으시죠. 하지만 몇 가지 재료는 미역과 함께 끓일 경우 맛과 소화, 영양 흡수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미역국에 넣지 말아야 할 식재료 네 가지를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. 함께 알아볼까요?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첫째, 무입니다. 고온에서 효소가 사라지고 수분이 많아 미역국의 감칠맛을 약하게 만듭니다. 둘째, 고추, 청양고추 같은 매운 재료입니다. 캡사이신이 미역의 부드러운 맛을 가리고 위 점막을 자극해 회복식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. 셋째, 고구마, 감자 같은 전분 재료입니다. 전분이 국물을 탁하게 하고 소화 부담을 높여 위가 약한 분은 더부룩하기 쉽습니다. 넷째, 우유, 치즈 등 유제품입니다. 유단백이 미역의 요오드 흡수를 방해하며 민감한 분은 복부 팽만 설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. 미역국은 재료 조합이 단순할수록 더 깔끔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고기, 조개와 국간장 정도만으로 담백하게 끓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